주린이 아재입니다. 소형 바이오 어때? 파멥신에 대해서 좀 갖고 왔고요. 파멥신이 이제 유무상증자를 하죠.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고, 제가 기존에 올렸던 동영상 중에 유무상증자 대응에 대해서 올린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주주님들인 거죠. 주주님이랑 카카오톡으로 대응에 대한 질의를 한 게 있어서 제가 제 관점은 어떤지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이 저한테 카톡을 주셨어요. 26,000원의 평단을 갖고 계신 주주분이신데 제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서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설명 좀 부탁드린다라는 내용인 거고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드린 거죠. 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오타가 조금 있습니다. 제가 밥 먹다가 카톡이 와가지고 답변 드리느라 제가 핸드폰으로 조금 오타가 있어요. 예, 답변을 드린 건 이제 계좌 상태에 대한 거, 이제 파멥신만 답변을 드리기보다 이제 포트폴리오 확인이 가능하고 보유 비중이 어떤지에 따라서 당연히 개별의 대응이 당연히 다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여쭤본 거고, 파멥신을 투자한 이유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초기 모멘텀의 기업이에요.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한 건지 아니면은 지금의 유동성 탈출이 목표인 건지, 이거를 알려주면은 제가 그거에 대한 대응을 다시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이 주주분님은 그렇죠. 보유 비중이 이제 한 10% 정도, 비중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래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1년 동안 투자했다고 합니다. 평단가는 26,500원이라고 하고요. 네, 제가 답변을 드린 건 보유 비중이 10% 내외라면 걱정하실 거는 당연히 없고요. 이제 이 부분은 이 주주님이 말씀하신 거는 덜 손절할 방법, 이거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는 당연히 참여를 해야 돼서 현금 확보 그리고 추가 매수할 금액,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제가 주문을 드린 거고요. 그래야 우리가 유동성에서 그나마 손실을 덜 보고 탈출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비중의 확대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잘 이해가 안 가셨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더 자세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7월 7일 이제 주식을 추가 매수하여. 이 주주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7월 7일이 기준일이잖아요. 그러면 이거에서 D-2 거래일이 우리가 대응이 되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권리락은 전일날 나왔습니다. 7월 6일. 오늘이 7월 7일인 거고요. 7월 5일날 이게 유상증자 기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또 답변을 드린 겁니다. 추가 매수는 권리락이 나오는 어제부터가 기점이 돼야 된다. 그래서 어제 오늘 추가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하고, 이분은 비중이 10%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추세가 유지되는지 이거는 분명히 확인을 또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어제랑 오늘 모두 몰빵을 때려버리면 얘네들이 하락할지 유동성이 확대되는 시점에서 하락할지 상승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한다 그래도 추세 유지는 보고 그 다음에 2차 추가 매수를 하는 거고요. 자, 이분한테 제가 드린 관점은 이렇습니다. 이제 유상증자 기준일이 9월 1일 날 이제 유상증자가 상장이 되고 8월 17일 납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8월 19일 무상증자 기준일이 D-2로 8월 17일인 거니까 8월 18일이 무상증자 권리락인 거죠. 그래서 이 전까지 웬만하면 매도를 하고 나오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유상증자분은 9월 1일 이후에 상장이 되니까 이 부분은 추후 매도해서 해지한다. 이런 방법을 제가 가장 시간적인 비용을 간추리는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이 달력이랑 같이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 이제 유상증자 권리락은 어저께 나왔죠. 기준일은 7월 7일인 건데 우리는 D-2를 적용해야 되죠. 그래서 7월 5일 기점이라고, 그 7월 5일이면 참여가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무상증자 권리락이 나오는 8월 18일 전에 가능하면 무상증자를 받지 말고 매도를 하고 유상증자 상장 이때 추후 매도로 해지하자. 이런 방법을 안내를 해드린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럼 추가 매수는 어떻게 하냐? 이런 겁니다. 자, 어제 그리고 오늘 이 이틀의 기간에 1차 매수를 했었어야 돼요. 그리고 바닥을 지지하는지 확인을 하고 2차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요 가격대에 매수가 한 번 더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거는 바닥이 지지되는지 확인을 하고 매수하시는 게 계좌관리에 훨씬 더 유리하시고요. 이분은 이제 보유 비중이 10% 내외시라고 해서 이 방법을 추천드린 거예요. 근데 보유 비중이 50%가 넘어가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 방법이 현금이 없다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현금이 꼭 있으신 분들만 이런 방법을 통해서 계좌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다음 질문도 한번 볼게요. 이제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파멥신 얼마까지 회복될 거라고 보시는지. 당연히 이런 부분은 정답은 없죠. 정답은 없고, 이제 구주주분들의 손실이 너무 크실까봐 저는 매도 관점으로 계좌 관리하시라 이런 영상을 올린 거고요. 저는 매도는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임상의 모멘텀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구주주분들은 손실이 워낙에 크니까 이런 부분을 제가 얘기하면 이건 희망 고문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언급은 안 드린 거고요. 또 리스크가 하나 더 있죠. 주주분들이 가장 간과하시고 회피하시는 것 중에 이 얘기하면 되게 싫어하실 거란 거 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내후년에 유의미한 매출이 없으면 파멥신은 기술특례 상장이죠.
그래서 얘네들의 매출이 없으면 상장 폐지의 가능성이 내후년에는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년까지 임상에 대한 시너지 그리고 유의미한 매출, 이거는 시장에서 판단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없으면은 파멥신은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매도를 해야 됩니다. 시장에서 상장 폐지시켜버리면 답이 없어요. 이거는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아무리 파멥신을 좋아하시는 주주분이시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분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홀딩도 추천하시는 건가요? 근데 여기에 꼬리표가 달리죠. 더 이상 추가 매수하지 않고, 자, 이거는 이제 가장 미련한 방법이라고 제가 답변을 드렸어요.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뭔가요? 계좌 관리입니다. 어떤 종목을 매수하느냐, 어떤 종목의 모멘텀을 찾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종목의 기술적인 면을 보느냐, 그리고 기본적인 면을 보느냐, 이런 걸 당연히 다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 모든 걸 떠나서라도 계좌 관리에 실패하면 시장에서 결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제가 지금 14년차 주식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계좌 관리에 실패하면 무조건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 사람이 얼만큼의 수익을 거뒀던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 관리를 안 하시면 안 된다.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과 질문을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가슴 아프기는 하지만 이 주주분들 모두 다 성공적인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질문을 주신 분 말고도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 카카오톡 링크가 영상 하단 설명분에 있습니다. 꼭 파멥신이 아니어도 돼요. 저도 이런 거 공부하는 겁니다. 오늘도 내용이 괜찮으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